가뭄의 단비 같은 종목입니다. 오늘 네이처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자, 네이처셀이 급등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알엠에이티 지정을 받았다라는 이 요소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어떠한 내용들인지, 그게 어떤 것들인지, 왜 중요한지 오늘 정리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향후에도 줄기세포 치료제로서 이름을 알고 있, 알리고 있는 네이처셀, 이 재생의학 치료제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지 이 시장에 관련해서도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이요, 조인트 스템이라는 치료제로 미국 FDA 승인을 성큼 받을 수 있는 앞 발을 더 한 발짝 올렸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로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자, 신속 허가 개발 프로그램 이 알엠에이티 지정으로 인해서 전 세계 무릎 퇴행성 관절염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시대를 더욱더 앞당길 수 있다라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에는요, 이 모회사죠, 알바이오와 줄기세포 관련해서 치료를 같이 연구하고 있는 부분의 치료제인데요. 자, 성체 줄기세포를 이용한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다라고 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현재 조인트 스템은 항염증 및 관절 내 이미 존재하는 내인성 연골 전구세포의 분화와 성숙을 촉진하는 연골 재생 등의 새로운 작용기전을 이제 무릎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의 통증 감소와 그리고 관절 기능 개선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약이다. 자, 조인트 스템은요, 환자 본인의 줄기세포, 자가지방 유래, 성체 줄기세포를 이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면역 거부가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며, 그리고 환자 무릎 관절강 내에 단 일 회 직접 국소마 주소를, 주사를 통해서 치료가 진행되기 때문에 수술이나 회복을 위한 입원이 필요하지 않는 간편한 치료제로 불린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서의 장점은 수술 후의 부작용이나 회복 시간, 비용 등이 개선이 되어서 환자들이 사용 편의성에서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는 점, 또 환자들에게 새로운 치료 선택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것으로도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 미국이나 글로벌적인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인트 스템이 뛰어난 건 알겠습니다. 근데 에프디에이가 지금 지정한 알엠에이티는 어떤 것, 무슨 내용일까요? 자, 알엠에이티는요, 이천십육 년 미국에서 이십일 세기 치유법을 개정하면서 의학적 미충족 수요를 충족, 충족할 수 있는 혁신적인 재생의학치료제 개발 및 승인 가속화를 위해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에프디에이에서 새롭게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혁신적인 첨단 재생의학 치료제의 신속한 허가를 목적으로 하는 일종의 패스트트랙 제도로 보시면 되는데, 자, 이에 따라서 알엠에이티 지정을 받게 되면요, 에프디에이로부터 신속 허가 개발 프로그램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알엔에이티, 이 지정을 받은 치료제는 기존, 기존 이 치료제보다 더 빠른 속도로 검토를 받을 수 있다라는 장점으로 이 투자자들 입장에 매우 긍정적인 요소로 비춰질 수 있다라는 점, 자, 이런 부분에서 현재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이 현재 글로벌적인 이목을 받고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이처셀 관계자의 말에 따르자면요, 이번 조인트 스템 알엔에이티 지정은 한국 삼 상 임상실험 결과, 삼 년 추적 결과, 어, 추적 관찰 결과를 중심으로 에프디에이의 면밀한 심사 결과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알엔에이티 지정 후에 개발을 가속화해서 한국은 물론이고 미국에서 품목 허가를 받아서 전 세계 무릎 퇴행성 관절염 환자를 치료하는 시대를 앞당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 점점 커지고 있는 이러한 이제 재생의학 치료제라고도 보여지고 있는데, 자, 전 세계 재생의료 시장 규모는 전반적으로 계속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육십구억 달러 규모를 기록했는데 이 시장이 계속 커지면서 이천삼십 년에는 구백오십오억 달러 규모까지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희귀 질병 및 부상치료 기법의 개발과 그리고 세계 인구 고령화에 따른 이 세포 및 유전자 치료 기술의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서 이러한 성장성을 뒷받침되고 있는 이러한 시장의 움직임으로도 보여지고 있어서 다양한 이유들로 이러한 시장은 계속 전망이 커질 것으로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재생의료기업들의 대륙별, 대륙별 이 분포도를 살펴보시면요. 이 북미 지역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북미 지역은요, 재생의료기업의 약 사십칠 퍼센트가 소재해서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고, 그 다음이 삼십사 퍼센트로 아시아가 현재 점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 세계에서 진행 중인 이 재생의학 신제품 임상시험 총 천팔백구십사 건 중에요, 약 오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백칠십이 건이 북미 지역에서 이루어졌고, 재생의료 분야의 투자 금액 또한 총 백십칠억 달러로, 달러로 지금 현재 어, 규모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약 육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팔십일억 달러가 북미 지역에 유치됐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북미 지역, 이 미국에서 받는 FDA, FDA 승인이나 이런 면밀한 검사를 받고 지정이 된 알엔에이티라는 이러한 지정을 받았던 움직임 자체적으로도 주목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또 중요시 여길 수 있는 부분으로는요, 현재 규제 활-, 환경 및 변동에도 주목해야 되는 부분, 이 코트라 로스앤젤레스 무역관이 인터뷰한 내용을 살펴보시면 현재 스파, 시판 이 승인 없이는 미국 시장 진출의 길이 막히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꼼꼼한 규제 동향을 모리, 모니터링할 어, 필요가 있다. 그 보-, 지금 현재는 게, 그 부분이 제일 중요시 여겨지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판단을 해야 되고, 미국 진출을 도모하고 있는 우리 바이오메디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문 로펌이나 그리고 현지 통관 대행사들을 이용해서라도 FDA 시판 허가 취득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전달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FDA 승인 이 부분에서의 주목도가 더욱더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전반적으로 커지고 있는 글로벌적인 이 재생의학, 의료 부분에서의 시장, 그 부분에서도 세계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북미, 그 부분에서 FDA 승인을 받았다는 네이처셀, 당연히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있는 이런 북미에서의 움직임, 앞으로 네이처셀이 보여줄 수 있던, 있는 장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계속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요, 올해 이 줄기세포 관련해서 화장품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이 시장 안에서 바이오주, 그리고 미국이나 이 중국에서의 바이오 패권 다툼으로 반사이익으로 주가가 상승했던 흐름도 가져갔었고, 또 이 수출 데이터에 따른 화장품 관련주로도 엮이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또 코로나나 이 치매 관련주로도 엮이면서 주가가 급등한 모습 보여줬지만 그 이후에는 주가 미미하게 또 부진한 모습으로 주가 하락세를 하락의 움직임 전반적으로 가져가고 있었고, 고점 부근에서 형성된 이러한 움직임 안에서 이 다소 급등 이후 모멘텀 빠지고 이 박스, 박스권을 유지해 가고 있었던 모습인데, 현재적으로는 장기 이평선 사이에서의 이 지지를 받긴 했으나 상승 모멘텀이 나와주지 않고 있었죠. 근데 금일 이 FDA 승인 알엠에이티라는 지정이라는 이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금일의 이 수급으로 살펴보시면 외인이 장 초반에는 팔기 시작했으나 후반전 오후 들어서는 다시 수급을 모아주고 있는 상황으로 나타나 있고, 현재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개인 물량이 받쳐주고 있지만 이 외-, 외인이나 기관에서는 매도세가 크게 이어졌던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점 아니지만 현재 네이처셀 미국 FDA 승인이라는 이슈 모멘텀들이 또 추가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외인이나 그리고 기관 수급에 대한 변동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는 이런 흐름 안에서 단기적으로의 모멘텀 발동으로 수급과 거래량 반드시 확인해 가시는 부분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이 흐름 안에서 상용화 됐을 때 이 수익성 개선 이런 부분까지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을 살펴볼 때 중장기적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도 보여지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이런 단순 모멘텀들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보를 통해서 확인해 가시면서 자리들 잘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모멘텀들이 빠졌던 시기 안에서도 전체적으로 올해의 흐름은 이 하락성보다는 유지하는 흐름을 보여줬던 이 바이오 섹터에서의 네이처셀이기 때문에 향후 이 FDA 승인 관련해서의 이슈들이 더 나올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어, 팩트 체크해 가시면서 지켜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이 네이처셀에 대한 이 추가적인 정보 흐름이 나타나는 즉시 빠르게 파헤쳐 보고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 네이처셀에 대한 이야기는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에는 개인적인 견해와 의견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참고용으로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